테니스도 있고 컬링도 있고 와, 뭐가 이렇게 많다? 이거 해볼까요? 야구?
Toy baseball.
이거 뭐 치고 막 하는 거겠지? 어허. 스피드를 아, 저 치면 더 빨리 가는 거고. 알겠또, 알겠또. 런도 해야 돼? 그냥 야구 하는 거야, 진짜로? 오. 한번 해볼게요. 나 야구 잘 몰라. 한번 그래도 해볼게요. 근데 이거 모션 센서 아닐 것 같아.
Play ball.
스윙이랑 나 이거 그러면은 잠깐만, 야! 나 아직 잠깐만, 야! <laughs> 진정해, 진정해, 진정해. 이거 좀 풀고. Start over. 다시 합시다.
Play ball.
오! 아!
Out.
아! <laughs> 장난해? 어떻게 쳐? 아니!
Out.
아! Two out. 어려워요. 아. <laughs>
Out.
오케이, 아! 아니. 아, 짜증나. 커브볼, 슬라이더, 체인지업, 피치. 커브볼. 뭐? 네? <laughs> 못하겠지롱. 겁나 어렵지롱. <laughs> 아무것도 못하지롱. 이거 강속구로 하려면 어떻게 하지? 어라?
Out.
아웃! 히야! 어라? 파울! 어? 아니, 너무 느리잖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커브볼 간다. 뭐, 어떻게 하는 거야? 어? <laughs> 어? 어? 아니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이렇게 해도 되네? <laughs> 아야. 아니, 이게 뭐람? 오. 안 돼! 안 된다고! 예! 다음. 아. 오! 아니, 빠르게 던지는 법을 모르겠어.
Out.
예. 스위치! 언제 스위치?
Out.
예! 꺼져버려. <laughs> 스위치! Nice! 해냈다. 해냈다, 해냈어. Nice! <laughs> 뭐야? 나 너무 잘해. 나 너무 잘하잖아. 아. 그렇지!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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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아싸, 2점. 동점. 아. 아. 스트라이크 3면 아웃이야? 헤, 볼이다. 그래도, 아, 히트이다, 힛. 힛! Nice. 5점 따버립시다.
Out.
아! 히! 예! 더블! <gasps> 점수 이렇게 많이 올라? 아. 한 번 더 아웃이면 아웃. 체인지? 아. <laughs> 체인지. 나 이거를 어떻게 던지는지 확실하지가 않네. 그냥 이렇게 줄였다가 늘리면 되는 걸까? 파울. 오, 나이스. 한 번만 더 하면? 체인지? 아. <laughs> 이야! 아니야. 이야! 나이스. 이야! 아! 나이스. 하나 더. 간 보다가 이야! 아! 아웃! 간 보다가 에이! 뭐야? 스트라이크 3 스트라이크 아니야? 예! 한 번 더. 나가. <laughs> 나가. 뭐야, 아니야? 스트라이크 3개면은 아웃이구나. 아, 한 번만 더 아웃이면은 체인지구나. 아. 에이! 나가. <laughs> 나가. 간다. 예! 쓰리플레이! 오호, 오호, 오호. 좋아요. 아! 다시, 다시. 아, 다시. 아. 야구, 아, 진짜. 야구를 내가 고등학교 때 배웠었는데, 고등학교 체육 시간에 배웠었는데 다 까먹었어요. 미친, 저게 들어가? 위험한데, 나. 시... 2점만 안 내게 하면 된다. 잘 던지자. 아. <laughs> 불안디요. 그렇지. 나이스.
던지고 말까? 던지고 말까? 예! 스트라이크 아웃! 오우, 파울. 파울.
Out.
<gasps> 대박. 깨티스님 안녕? 유유유유. 2점 4개 하면 나 지거든요? 아, 오, 나이스!
Out. Game.
끝! 예! 내가 던지는 쪽이었어요. 나 저희 4점이나 냈다고, 두 번째 게임에. 개쩐다. Hard? Hard 가볼까? Hard 가볼까? 아니야, 안 갈래. 다음 게임.